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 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유월 십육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론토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볼티모어 웰스의 홈 등판 성적은 준수하다. 원정 등판에서 보이는 스탯과는 많이 다르고 최근 홈 등판 성적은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이고 있으며 이닝 소화 또한 준수하다. 볼티모어 불펜 또한 최근 괜찮은 활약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볼티모어 타격 흐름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볼티모어 선발 웰스가 한 번에 무너지지 않는다면 볼티모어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토론토 키구치는 올 시즌 초반만 해도 좋은 피칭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오월에는 좋았던 폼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물론 직전 두 번의 피칭은 괜찮았지만 현재 키구치가 이닝 소화를 길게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나 원정 등판은 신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아울러 토론토 불펜이 썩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고려해보고 키구치의 이닝 소화가 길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토론토가 마운드에서 고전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어제 경기 승리하였지만 타격의 흐름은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승부가 가릴 것으로 예상된다. 선발 싸움에서 승리하는 팀이 경기를 가져갈 확률이 높다. 이닝 소화 능력을 비롯해서 전반적인 안정감은 토론토 웰스가 보다 더 좋아 보이며 불펜의 흐름 또한 볼티모어가 앞서 있는 상황에서 마운드에서만큼은 볼티모어가 앞설 것으로 예상된다. 아울러 최근 타격 흐름과 득점 생산 능력은 볼티모어가 보다 더 꾸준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오늘 경기 볼티모어가 보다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볼티모어의 승리가 예상된다. 두 번째로 디트로이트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미네소타 그레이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하고 있다. 매월 꾸준한 피칭을 보이고 있으며 이닝 소화가 조금 짧다는 것이 아쉬운 상황이지만 미네소타의 불펜을 고려한다면 오늘 경기 마운드에서만큼은 준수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최근 타격에서도 안정적인 득점 생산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투타의 밸런스가 좋아지고 있는 미네소타다. 전반적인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디트로이트는 어제 더블 헤더를 치르면서 오늘 경기 선발 자원인 보이드가 최대한 길게 이닝을 소화해 주어야 한다. 보이드가 원정 등판에서 오히려 홈 등판 성적보다는 좋은 상황이지만 이닝 소화가 길지 못하며 어제 많은 불펜을 소모한 디트로이트가 오늘 경기 마운드에서 고전을 할 가능성이 높다.
타격의 흐름은 많이 올라온 상황이지만 마운드가 불안한 디트로이트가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된다. 선발에서 미네소타 그레이가 앞서는 모습이며 불펜 또한 두 팀의 depth 차이가 난다. 디트로이트가 오늘 경기 승리하기 위해서는 최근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타격의 흐름을 바탕으로 승부를 보아야 하는데 미네소타의 마운드를 공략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며 디트로이트 보이드가 길어야 오 회까지라고 예상되는데 이후 육 회부터 올라올 디트로이트 불펜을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미네소타 그레이의 어느 정도 호투를 예상하며 안정적인 마운드를 바탕으로 미네소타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미네소타의 승리가 예상된다. 세 번째로 피츠버그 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 컵스 스트로먼은 현재 선발 로테이션 중 가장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이고 있다. 특히나 홈 선발 등판에서 보다 견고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닝 소화 또한 꾸준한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피츠버그보다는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컵스의 불펜이 조금은 불안한 상황이지만 스트로먼의 긴 이닝 소화가 불안한 컵스의 불펜을 상쇄해줄 것으로 예상되며 최근 타격감도 많이 올라온 모습이다. 득점 생산 능력 또한 많이 좋아졌다. 피츠버그는 오비에도의 원정 등판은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다만 직전 세 번의 등판은 준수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닝 소화도 조금씩 늘어가고는 있지만 오에서 육 회 정도가 오늘 경기 max라고 생각된다. 그런데 최근 피츠버그의 불펜이 완전 붕괴 수준이며 매 경기 불펜 자원들이 등판하면서 많은 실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좋지 않았던 컵스의 타격감을 피츠버그 불펜 자원들이 살려주었다. 타격은 그런대로 좋은 흐름이지만 불펜 마운드가 너무 흔들리고 있다. 선발 싸움은 컵스 스트로먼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 이닝 소화도 길 것으로 예상되며 보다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해줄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오비에도 역시 자기 몫은 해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육 회 이후 불펜 싸움에서 피츠버그의 최근 불펜 흐름을 생각한다면 컵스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컵스의 타격감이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피츠버그 불펜이 컵스의 타자들을 감당하기 쉽지 않아 보인다. 결국 경기 후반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며 컵스가 보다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컵스의 승리가 예상된다. 네 번째로 워싱턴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휴스턴 하비에르가 직전 클리블랜드전 원정 등판 피칭은 좋지 못했다. 하지만 그 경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었고 오늘은 홈등판이어서 고전을 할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또한 하비에르가 기본적으로 육 회까지는 소화해줄 것으로 예상되며 휴스턴의 최근 불펜 흐름이 좋고 득점 생산 능력도 꾸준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오늘 경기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확률이 높다. 워싱턴 고어는 시즌 초반만 해도 괜찮은 피칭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오월 조금 흔들리는가 싶더니 유월에는 더욱더 좋지 않은 마운드 운영을 보여주고 있다. 위기관리 능력이 좋지 못하다는 점이 고어의 약점이며 이닝 소화 또한 길지 못하다. 게다가 워싱턴의 최근 불펜이 많이 헐거운 상황에서 고어가 이닝 소화가 짧아진다면 경기 후반 워싱턴이 힘든 마운드 운영이 예상된다. 아울러 타격의 흐름도 많이 가라앉은 모습이다. 선발 싸움에서는 휴스턴 하비에르가 앞서는 모습이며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해줄 것으로 예상되고 보다 긴 이닝을 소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경기 초반부터 휴스턴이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워싱턴의 현재 마운드로는 휴스턴의 타자들을 상대하기 버거울 듯하다. 휴스턴은 알바레즈의 공백이 아쉬울 것으로 예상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큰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휴스턴의 승리가 예상된다.
마지막으로 클리블랜드 대 샌디에고 경기입니다. 샌디에고 선발 중 라이언은 가장 불안한 선발 자원이다. 경기를 거듭할수록 긍정적인 요소보다는 부정적인 요소가 더 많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며 피안타율이 너무 높아 매이닝 실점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라이언이다. 물론 샌디에고의 불펜은 안정적이지만 오늘 경기 라이언이 오 회도 채우기 힘들어 보이며 이른 타이밍에 불펜이 올라온다면 필승조까지 가는 과정이 험난할 수밖에 없는 샌디에고다. 물론 최근 타격이 살아나고는 있지만 불안한 선발 마운드를 극복할 정도는 아니다. 클리블랜드 알렌은 직전 휴스턴전 등판에서 난타를 당하기 전까지만 해도 좋은 피칭을 보여주었다. 특히나 원정 등판에서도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여주었고 이닝 소화 또한 상대적으로 라이언보다는 꾸준함을 보이고 있다. 아울러 이 연패를 하는 동안 불펜 필승조들도 아껴둔 상황에서 오늘 경기만큼은 마운드에서는 클리블랜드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좋았던 타격이 샌디에고를 만나서 침묵하고 있다는 점은 오늘 경기 변수이다. 선발 싸움에서 클리블랜드가 앞설 것으로 예상된다. 라이언이 긴 이닝을 버티기에는 무리가 있으며 오늘 경기 샌디에고가 이른 타이밍에 불펜이 올라온다면 클리블랜드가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클리블랜드의 필승조들이 견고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샌디에고 타자들의 타격감이 많이 올라온 상황이지만 쉽지 않을 듯하며 클리블랜드의 타격감 또한 아직은 살아있어 샌디에고 추격조들을 상대로 클리블랜드의 득점 생산이 어려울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클리블랜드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상으로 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입니다. 하단 링크에 국내 최대 정보방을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